이재명 대통령이 2일 국무회의에서 뉴욕행 비행기 티켓보다 무거운 과제를 챙겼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 대통령은 유엔 무대에 오르며 한반도 평화에 대한 새로운 내비게이션을 제시합니다. 이튿날 역사는 다시 씁니다. 한국 대통령이 처음으로 안보리 토의를 이끌며 AI 안보를 논의합니다. 같은 날 평양 김정은 위원장은 베이징 무대에 섭니다. 동북아 판도의 두 갈래 시나리오가 맞물립니다. 한편 한, 미, 일 정상이 서울이 아닌 뉴욕에서 나란히 설 수도 있습니다. 삼각 외교가 새로운 각도로 열립니다. 뉴욕 일정을 마친 대통령은 워싱턴으로 향합니다. 동맹의 미래를 두 손 가득 들고 돌아옵니다. 전문가들은 한반도 평화를 기술로 연결하는 이 대통령식 해법에 시선을 모읍니다. 대통령실은 연설 한편으로 AI 거버넌스에서도 한국이 중심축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줄 것이라 전했습니다. 뉴욕에서 돌아올 대통령의 가방은 평화와 기술이 한데 담긴 새로운 청사진이 될 것입니다.